여러분 다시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시편 십구 편 열 절에 시인은 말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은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고 시편에 말씀한 것은 어느 개인의 입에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공적으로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객관적으로 그러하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 보면은 시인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니이다. 아까 시편 십구 편에서는 그래서 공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꿀과 같다고 했는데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서 시인은 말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 내 입에 꿀같이 달다고 했습니다. 이건 주관적이지요. 하나님께서 에스겔 삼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면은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마셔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놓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선지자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두루마리 책을 입에 먹었더니 그 말씀이 선지자 에스겔의 입에 꿀같이 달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선지자 에스겔의 입에, 다른 사람이 아니고 선지자 에스겔의 입에 꿀같이 달았던 겁니다.
계시록 열 장 팔 절에 열 절에 보면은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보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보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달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사도 요한의 입에는 꿀같이 달았던 겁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이 절에는 욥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에스겔과 사도 요한처럼 자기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달았다는 말씀은 없지만은 욥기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정한 음식이라는 건 뭡니까? 아침, 점심, 저녁입니다. 간식이 아닙니다. 안 먹으면 굶어 죽는 그 중요한 음식입니다. 욥의 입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침 식사, 점심, 저녁 식사보다 더 달았다고 했으니 욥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은 꿀같이 달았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시편 백십구 편의 시인 에스겔, 사도 요한, 욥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입에 달았지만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은 에스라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개인이 아니라 민족적으로 그 입의 말씀이 달았더군요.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 이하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지고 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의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읽는데 새벽부터 정오까지, 새벽부터 정오까지니까 만 여섯 시간이지요. 새벽부터 정오까지 만 여섯 시간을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기가 싫어서 주리를 틀면서 억지로 견딘 것이 아니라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다. 여러분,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새벽부터 정오까지 여섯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 이거 있을 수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입에 얼마나 달았으면은 새벽부터 정오까지 여섯 시간 동안 들으면서 귀를 기울여 드렸다. 이거는 에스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족적으로 그들의 입에 말씀이 달았다는 겁니다. 민족적으로 말씀이 달았다는 거는 에스라 시대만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도 그러한 사건이 또 일어났더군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 이하에 보니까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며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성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 가운데서 삼천 명이 세례를 받았다는 겁니다. 세 사람이 아닙니다. 서너 사람이 아닙니다. 삼천 명이 세례받았다. 이거 연극입니까? 삼천 명이 세례받았다는 것은 삼천 명의 입에 베드로의 말이 꿀같이 달았기 때문에 삼천 명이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삼천 명 백성 가운데 삼천 명의 입에 말씀이 그만큼 달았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에스라와 사도행전 이 장 당시에는 개인이 아니라 민족 전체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달았던 겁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성경은 입에 달고 달지 않음이 객관적인 면보다도 주관적으로 그렇다고 했네요. 여러분, 잠언 이십칠 장의 칠 장 칠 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이게 객관적입니까? 꿀이라는 거는 객관적으로 답니다. 객관적으로 꿀은 다른데 내 배가 부르니까, 주관적으로 내 배가 부르니까 객관적으로는 단 꿀이 내게는 싫어요. 왜? 내 배가 부르니까. 반면에 객관적으로는 쓴 것이지만은 내가 배가 고프니까 배고픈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다. 우리 한국 속담에 시장이 반찬이라 그 말이 있지요. 쓰고 단 것은 객관적인 면보다도 주관적인 면이 그러하다고 성경은 말씀했더군요. 이와 같이 성경은 달고 달지 않는 것이 객관적인 면보다도 주관적인 면에 있다고 했습니다. 시편 백구 편 백삼 절에 시인이 자기 입의 말씀이 달았다는 것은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꿀같이 객관적으로 달지만은 시인의 입에 주관적으로 달았고, 에스겔과 사도 요한의 입의 말씀이 달았다는 것은 객관적인 보다도 주관적인 면에서 그렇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이 갑니다.
에스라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의 입에 말씀이 달았다는 것은 객관적인 면보다도 그들이 말씀을 사모하니 주관적인 면에서 사모하기 때문에 달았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갑니다. 사도행전 이 장 당시에서 삼천 명이 세례를 받았던 것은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꿀같이 달지만은 삼천 명의 입에 말씀이 꿀같이 달았때는 주관적인 면에서 달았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았는가 생각이 갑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오종덕 목사님이란 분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은 이분의 말을 처음 들으실 겁니다. 오종덕 목사님이란 분은 천구백오십 년대에 한국교회에서 일을 했는데 이분의 교육 정도는 일정시대의 소학교, 그러니까 지금 초등학교밖에 못 나온 분입니다. 일정시대의 소학교밖에 못 나왔지만은 놀라운 것은 한글 성경에 대해서는 교파를 초월해서 장로교구, 감리교구, 성결교구 교파를 초월해서 오정동 목사님을 당해낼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소학교밖에 못 나왔지만은 고려신학교에서 당당하게 성경 교수로 일을 하셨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오정동 목사 한국교회가 복음을 받은 이후 오정동 목사님 때까지 오정동 목사님을 당해낼 만한 성경학자가 없었고, 오정동 목사님께서 하늘나라에 가신 후 이날까지 한 육칠십 년 동안에 오정동 목사님을 당해낼 만한 성경학자가 나질 못했습니다. 특수한 분이었습니다. 이 오정동 목사님은 특히 무엇을 강조하는 거 아니, 성경은 조직적으로 깨달아야 한다. 그걸 강조합니다. 난 처음에 무슨 말씀인가 했더니 옳은 말씀이에요.
조직적으로 깨닫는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이사야서라. 이사야서가 뭘 말하느냐? 이사야서는 이거, 이거, 이거 말했다. 예레미야가 뭘 말하느냐? 예레미야서는 이거, 이거, 이거 말했다. 조직적으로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조직적으로 모르면은 신구약 성경 전부 암송을 해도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속담에 밤새도록 울었지만은 누가 죽었는지 모르고 울었다, 그런 말이 있지요. 밤새도록 울었습니다. 왜 죽었노? 왜 죽었노? 안타까워라. 아이고 마음이 아파라. 밤새도록 울었어요. 새벽에 와서 누가 죽어서 울었어? 난 그거 몰라요. 죽었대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밤새도록 울었지만은 누가 죽었는지 모르고 울었다. 성경을 조직적으로 모르면은 밤새도록 울었지만은 누가 죽었는지 모르고 울었다는 꼴이 된다는 겁니다. 내 오정동 목사님께서 말씀하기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두 가지 은사를 주셨는데 한 가지는 성경 깨닫는 은사, 하나는 돈벌이하는 은사. 돈벌이하는 은사. 오정동 목사님께서 목사 때문에 돈벌이를 안 해 그렇지, 돈벌이를 하면은 정주영식 뺨을 칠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두 가지 은혜를 주는데 성경 깨닫는 은혜, 돈벌이하는 은혜, 아주 놀랍습니다. 한글 성경에 대해서는 누구를 막론하고 오정동 목사님을 당할 리가 없어요. 에베소서가 뭘 말합니까? 에베소 오정동 목사님 왈, 우리를 구원하사 교회 세워서 직분 맡겼다. 난 전혀 그 말 들을 때 그게 무슨 말인가 했습니다. 가만 들으니까 에베소의 조직이, 에베소서 조직이 그렇게 돼 있어요. 에베소 일 장 이 장, 일 장과 이 장은, 일 장과 이 장은 우리를 믿음으로 구원했다, 그 말입니다. 이 장 마지막에는 교회를 세웠다는 말이 나옵니다. 사 장에는 직분 맡겼다는 말이 나와요.
여러분 집에 가 에베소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일 장, 이 장에는 우리를 구원해 주었다. 이 장 마지막에 교회를 세웠다. 사 장에는 직분 맡겼다. 그러니 에베소서가 뭘 말하느냐? 우리를 구원하사 교회 세워서 직분 맡겼다. 이거 에베소서의 조직인 겁니다. 히브리서 압니까? 히브리서. 신약에서 히브리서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오정동 목사님 왈, 히브리서가 뭘 말하느냐? 예수는 천사보다 낫다. 일 장 이 장, 일 장 이 장. 예수님은 모세보다 낫다. 삼 장 사 장. 예수님은 아론보다 낫다. 오 장에서 십 장까지. 그 다음에 믿음 십일 장, 소망 십이 장, 사랑 십삼 장. 이거 조직이요. 히브리서가 뭘 말하느냐? 예수님은 천사보다 낫다, 모세보다 낫다, 아론보다 낫다. 이제 믿음, 소망, 사랑으로 살자. 이것이 히브리서의 조직이에요. 얼마나 정확합니까? 얼마나 정확합니까? 오정동 목사님이 이걸 강조하는 겁니다. 놀라운 거는 세계에서 어느 나라 조직신학, 조직신학 교수도 말 못한 마귀의 삼위일체를 오정동 목사가 세계에서 처음으로 발표했습니다. 난 그 말 처음 들었어요. 하나님의 삼위일체만이 <laughs> 아니라 마귀도 삼위일체라는 겁니다. 세계 어느 나라의 조직신학 교수도 말 못한 걸 오정동 목사님께서 말씀을 했습니다. 오정동 목사님 말씀하기를 내 평생 소원은 두 가지. 하나는 난 누워 잘 만한 방 하나하고 성경 놓고 볼 만한 책상. 그래서 이 두 가지. 난 누워 잘 만한 방 안에서 성경 책상, 성경 놓고 보는 거, 요거만, 요걸 평생 소원이라는 거예요. 한 번은 어느 날 가을날 저녁인데 성경을 보는데 저녁 시간이 돼가지고 사모님께서 저녁 밥상을 가져왔습니다. 저녁밥을 잘 드시고 밥상을 마루에 올, 마루에 밀어놓고 다시 그 책상에서 성경 보면서 막 성경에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얼마 지났는데 사모님이 밥상을 또 가지고 오더래. 목사님께서, 아, 여보, 나 아까 저녁 먹지 않았어? 사모님 말, 아까 자신 건 저녁이고 이건 아침밥이에요. 뭘 벌써 아침이 됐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녁밥과 아침밥 사이는 보통 한 열두 시간 시, 시간이지 않습니까? 저녁은 한 일곱 시경 자시고 아침은 아침 일곱 시경 자시는데, 저녁밥을 자시고 밥상을 마련해 놓고 책상에서 성경 놓고 성경 연구하는데 막 성경에 미쳐가지고 열두 시간이 지나고 밤이 지난 걸 모르고 그냥 성경만 본 거예요. 오정동 목사님의 입에는 성경이 꿀같이 달았습니다. 저는 이 강단에서 내 개인의 말하는 걸 절대 싫어합니다. 아마 제가 내수동교회 부임한 이후 오늘까지 제 개인이 말하는 거 오늘 처음일 겁니다. 그 까닭은 성경에 미친다는 것이 오정동 목사님 한 분만이 아니라는 걸 말씀하기 위해서 말씀합니다. 제가 칠십 년대 말과 팔십 년대에, 팔십 년대 초에 미국의 엘에이 집회를 일 년에 한 번씩 한 사, 오 년 동안 매해 갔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인천공항에서 엘에이까지 가는데 갈 때는 바람을 등에 지고 가요, 비행기가. 그래서 열한 시간 걸립니다. 올 때는 엘에이에서 인천까지 바람을 안고 옵니다. 그, 그것 때문에 올 때는 열두 시간이 걸립니다. 한 번은 엘에이에서 집회를 마치고 아마 오후 서너 시경 비행기를 탄 것 같습니다. 시차 때문에 도중에 밤이 오는데, 아, 저, 저, 도중에 밤이 오는데 그날은 그 시차 때문에 엘에이에서 오후 서너 시에 탄 비행기가 내내 낮 시간으로 와서요. 비행기 안에 타가지고 성을, 성경을 펴놓고 성경을 보는데 나도 모르게 성경에 미쳤습니다. 뭐 막 미쳤어요. 얼마 동안 지냈는데 비행기가 가지 아니하고 빙빙 돌아요. 이거 가지 않고 빙빙 돌을까 하고 밖을 내다보니까 인천공항에 온 거예요.
비행기에서 열두 시간 동안 성경에 미쳐가지고 열두 시간 가는 거에 순식간에 나도 모르게 한 번도 지루한 것도 없이 그것도 시간을 모르고 열두 시간 동안 성경에 미쳤던 겁니다. 이렇게 말씀이 꿀보다 달아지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하는 거는 내수동교회 당회장 박지영 목사님께서 앞으로 우리 교회에 성경운동을 펼치겠답니다. 그래서 성경에 관한 설교를 좀 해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합니다. 앞으로 내수동교회가 말씀을 장려하는 신앙운동을 펼칠 터인데 온 교회가 합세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시인, 에스겔, 사도 요한처럼 말씀이 내 입에 꿀보다 더 달아지고, 교회적으로는 에스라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사도행전 이 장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교회적으로 말씀이 달아져서 우리 교회에 놀라운 말씀의 부흥운동이 한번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에스라 당시와 사도행전 이 장 당시에 민족적으로 말씀이 달아질 때는 놀라운 부흥운동이 일어났지만은 예레미야 당시에는 객관적으로는 달꿀같이 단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에는 써서 받질 않았어요. 객관적으로 꿀같이 단 말씀을 예레미야가 아무리 외쳐도 예레미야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에는 그 말씀이 달질 않고 썼습니다. 말씀을 받지 않고 반박하다가 바벨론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는 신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앞으로 이 교회가 말씀의 장려 운동을 펼칠 때에 온 교회가 에스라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사도행전 이 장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교회 전체가 말씀을 사고하고 교회 전체의 입에 말씀이 달아져서 에스라 당시와 사도행전 이 장 당시와 같은 말씀의 놀라운 부흥운동이 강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앞으로 이 교회가 말씀의 운동을 일으킬 때